아, 안녕하세요. 성고민 클리닉 상담사 선생님이시죠? 어제 예약했었던 부부인데요. 아, 여기 앉으면 되나요? 알겠습니다. 네, 선생님. 저희는 이제 결혼 이 년 차 접어드는 신혼부부예요. 저희 고민은 그 예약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남편의 발기부전 때문에요. 네, 최근 들어서 더 심해져서 제대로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거든요. 어, 횟수는 요즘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지? 네, 그 정도 해요. 대부분 잘 되지 않아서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가 많지만요. 네, 남편이 애무도 잘해주는 편이고 저도 열심히 도와주긴 하는데 잘 안 돼서 하다가도 금방 죽어버리고. 선생님, 저희 남편 아직 젊은 편이잖아요? 비뇨기과에도 가봤는데 몸에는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아주 건강하다고. 그런데도 잘 안 되는 거는 심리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혹시 저희 남편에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? 네? 남편이 아니라 저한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요? 어, 아니요. 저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요, 한 번도. 저 때문에 심리적인 요인이 생겨서 발기부전이 일어난 거라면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? 지금까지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했었는데. 아, 관계할 때 제가 하는 방식이 원인일 수도 있다. 그렇군요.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떤 게 원인인지는 잘...
네? 그걸 알기 위해서는 직접 해봐야 알 수 있다고요? 무의식적, 습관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확인과 교정을 위해 서, 선생님하고 쓰야? 말도 안 돼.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나요? 그것도 남편 앞에서 저, 저와 쓰시겠다고. 여보, 이게 말이 돼? 저는 안 돼요. 무, 무조건 안 돼요. 남편이 왜 사람하고 아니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. 그치, 여보? 어? 뭐라고 말 좀 해봐. 그, 그건 선생님 말이 맞아요. 이건 어디까지나 치료행위고 딱 한 번만이고 앞으로 남편하고 성생활을 잘하려면 필요하기도 하고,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선생님하고 쓰는 건 좀... 여, 여보, 어떻게 할까? 난 당신한테 맡길게. 당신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할게. 내가 이 선생님하고 해서 치료를 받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여기서 상담을 그만두고 우리끼리 어떻게든 해보는 게 좋을지 하나만 고르자. 여보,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